The brain's motivation neurotransmitter, dopamine.
Sydney, Sydney, can I book? I love this place, but I think it might, I guess, I just guess, should be more, a little bit bigger, I guess. So please let us know. So please look forward to Big Bang next year. Thank you.
그 당시의 제목은 과독이라고 하는 과독인데.
Sorry, we're not open at the moment.
아니, 여기는 입으로 주문해야 돼요?
어, 맞아. 아, 까먹었네. 주문해야 되는 거.
같이 지드래곤 보러 갈 거예요. 예! 지디.
얼굴 보여도 돼?
히히히히. 가자, 가자.
어디 가? 사람들?
오. 이거 완전 너무 <laughs> 너무 <laughs> 잘 보이는데? 생각보다 그 하나님석 아니다. 진짜 예쁜 것 같아, 그치? 잘 만들었어.
내가 하고자 하는 말은 Ubermensch라는 게 대단한 게 아니라는 거죠. 어려운 게 아니고 모두가 각자 안에 있어요. 내 안에, 여러분 안에 마음이 됐든 사랑이 됐든 감정이 됐든 뭔가 중요한 어떠한 중심에 있는 소중한 가장 그 시작점? 그게 Ubermensch라고 저는 생각해요. 그래서 그걸 잃지 마세요. 그리고 찾게 된다면, 못 찾는다 해도 상관은 없지만 적어도 그러려고 하다 보면 쓸데없는 시간은 아닐 것 같아요. 경험으로 봤을 때 나름 값진 거라고 생각해요. 난 그러고 있고 여러분들도 그러길 바래요. 별게 아니에요. 거기 있네, 거기 있어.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.
지디 고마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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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어나줘서 고마워.
태어나줘서 감사합니다.
입덕하셨어요?
네.
하셨어요?
입도?
입덕.
입도?
입덕.
입도?
이제 지드래곤 팬이에요?
네, 팬이에요, 완전.
완전 팬이에요?
오빠 사랑해.
<laughs>
오빠 사랑해.
부담스럽지만 설레잖아. 아무 말 없이 숨에 타도 좋아. You're mine and I'm yours. 너의 모든 게 너무 아름다워. 어떻게 대체 불가한 여.